그래서 저번에 했던 소개팅은 잘 됐어?
나, 나, 나 애프터까지는 분위기가 진짜 좋았거든?
어.
근데 아- 알겠지만 서로 막 호감이 엄청 있는 사- 상태였었잖아. 그래서 분위기는 진짜 진짜 좋았는데 이게 삼프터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이게 끝난 것 같아.
왜? 왜, 왜 안 됐어? 왜 안 될 것 같아?
일단은 내가 까, 내가 이제 까였는데 아, 아마? <laughs> 근데 아무래도 내 생각에는 이게 내가 추측하기로는 약간 연락 문제랑 약간의 이성 문제였던 것 같아. 사실 문제라는 건 잘 몰랐거든? 근데 좀 주변 사람들한테 들으면서 약간 치료당한 느낌이야.
아니, 근데 나름대로 이제 전에 애프터 하고 하기 전에도 막 얘기했잖아.
응,
이제 뭐 처음 소개팅은 잘 해서 해서 애프터까지 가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막 했잖아.
응, 응, 응.
막 둘 다 호감 있는 것 같고 막 그랬다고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안 되는 게 뭐, 왜지?
맞아.
왜 그럴까죠?
맞아. 근데 일단 진짜 둘 다 그 서로가 너무 서로의 스타일이었고 그래서 엄청 이제 만났을 때는 서로 호감 표현을 엄청 했거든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했던 flirting은 막 이제 만났을 때 대면했을 때는 막 서로 flirting을 엄청 했어.
응,
막 멘트로 나 너한테 호감 있어 이렇게. 뭐 그 사람이 어 나 너 이팁인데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친절해? 라고 했을 때 뭔가 질투하는 것 같아서 아니 그 자리에 너가 있었잖아 라든지 막 그런 식으로 표현을 엄청 했거든? 뭐 걔도 나 완전 고양이상인데 나 완전 고양이상 너무 좋다.
응?
그러면서 이제 서로 엄청 느껴지는 flirting을 했는데 이게 이제 안 보는 시간에 이게 더 길잖아. 그러니까 연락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이 사람이 느끼기에는 내가 얘는 왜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지? 라는 그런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다 마음에 들긴 했지만 그 하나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서 나를 좀, 아, 얘는 얘랑은 잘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. 삼십 대 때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막 이십 대 때는 하나만 꽂히면 바로 막 이랬는데 삼십 대는 다 마음에 드는데 요거 하나 걸리면 아, 안 된다 하고 포기해버리는.
하긴, 그치. 나도 이제는 너 소개팅 많이 해보니까 느끼는 건데 확실히 삼십 대가 되니까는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가 있으면 고민을 되게 많이 해.
음.
그게 이제 마음에 들- 하나 안 든 게 뭐 별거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별거인 거면은 하나만 있으면 이제 좀 고민 많이 하게 되더라고.
음.
그래서 연락, 어, 방금 너가 얘기한 이제 연락 같은 것도, 밤이 얘기한 연락했던 것도 약간 텀이 너무 뜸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, 어, 뭐랄까, 텀이 그래도 적당하게 있는, 괜찮다고 하는데 좀 질이 안 좋다거나, 그러니까 밀도가 안 좋다거나 그런 거.
연락 같은 거 있었어? 응.
나한테 관심이 있는 거면은 사실은 이게 한 시간만 연락이 카톡이 오든 뭐 반나절만 카톡이 오든 일하는 이제는 우리는 다 직장인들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늦게 올 수도 있어.
음. 음.
근데 이 연락의 이제 느낌이 어, 나 그래도 연락을 늦게 했지만은 난 너한테 정말 관심이 있어라고 막 이렇게 보여지는 거면은 좋아.
음. 음.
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연락 텀이 너무 뜸해.
<laughs>
그러면 이제 너무 뜸하면은 그거고 아니면은 너무 뜸하면은 좀 난 관심 없어 보이는 거고 또 연락이 자주 오는데도 불구하고 뭐 내가 뭐 물어보면 아, 네.
음.
뭐 단답형만 온다거나 뭐 이렇게 그냥 예의식의 질문만 답변만 온다거나 이런 것들.
아, 어. 나, 나 그거 말하니까 그 요번에 썸남이랑 잘 안 된 예, 예시가 생각났는데. <laughs> 난 내가 이거 잘못된지 몰랐거든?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저녁에 이제 카톡을 하는데 막 "나 매운 거 엄청 좋아해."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잠든 거야.
응,
잠들어서 다음날 아침에 본 거야. 그래서 내가 <laughs> 그걸 보고 일단 이게 끝났다고 생각을 했- 했어.
응.
이제 왜냐면 밤에 연락한 게 아침이 되면 새로운 시작. 이런 느낌에 나는 그냥 좋은 아침 이모티콘 하나 보내면서 나 출근해 했단 말이야.
어?
<laughs> 네, 뭔가 이 사람 입장에서는 자꾸 아, 나 이거 좋아해, 저거 좋아해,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, 그럼 약간 후회되는 게 아, 그러면 뭐 매운 얘가 칼국수를 좋아한다 했거든. 그래서 아, 매운 칼국수 먹으러 가자. 뭐 언제 갈래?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이런 하나하나 것들이 탁 끊기면서 아, 얘 뭐 나한테 관심 없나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이게 만나지 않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아무리 막 만났을 때 내가 플러팅을 하고 막 너 좋아 이렇게 해도 오히려 막 어, 얘는 만났을 때는 이러는데 연락으로는 왜 이런 식으로 하지? 이런 생각이 더 들 것 같은?
그러니까 관심이 없어져 보이는 거지.
어, 그니까. 그런 생각이 들어.
그러니까 이게 썸이니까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이제 더 뭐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삼십 대가 되니까는 어, 이 사람 나한테 큰 관심이 없는 것 같네?
음.
그러면 이제 빠르게 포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
그치. 왜냐면 이십 대 때는 그런 거 하나 조금 걸려도 다른 거 좋으니까 아, 이런 거는 나중에 생각하게 되는 거지. 잠깐 묻어놓기가 되는 건데 삼십 대 때는 그렇게 내가 다 마음에 든다고 해놓고서는 그거 하나 안 되니까 바로 그냥 어, 접어버리는 게 생기고 아마 그 친구도 그 친구가 경험이 되게 좀 있는 편이었거든. 그래서 얘가 경험이 좀 충분히 쌓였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얘도 연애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아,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것이 이럴 거고 나는 그런 거에 있어서 상처를 받은 적이 있고 이런 경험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나에 대한 편견이 생겨버린 거지. 근데 이십 대 때는 사실 경험이 적잖아. 그러니까 어, 어떻게 보면은 그 데이터가 없는 거지. 이런 사람 만났을 때 내가 어떤 고충이 생기고 이런 거가 없는 거지. 그러니까 뭐 안 되면 어, 이십 대 때는 부딪혀 보고 싸워도 보고 뭐 연락 좀 이렇게 좀 해줘 저렇게 좀 해줘 이런 이럴 의지와 열정이 있는데 이 삼십 대 때는 그런 거 해봤거든 다. 그걸 해봤거든. 그럴 힘이 없거든.
열정이 부족해지긴 하지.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.
그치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또 그거야. 약간 나름의 배려? 이게 이 사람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. 이게 나도 같은 경험을 해봤거든. 나는 A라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썩 좋지는 않아. 근데 이 사람이 자꾸 나한테 관심을 표해. 이 관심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X였던 게 동그라미가 되진 않거든. 근데 이거를 바꿔서 생각하면은 이 사람은 저 사람한테 나는 X일 수도 있어.
음,
근데 내가 계속 뭔가 플러팅하고 했는데도 이 X가 O로 바뀌지 않을 거란 말이야.
음,
부담만 될 뿐이지.
음.
그러니까 부담을 주기 싫으니까 이 부담을 주는 것도 서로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으니까는 나름의 배려를 하는
음, 약간 자기 방어도 없잖아 있으면서 그 사람이 좀 나를 어, 좀, 좀 그렇게 생각할까 봐 배려하는 것도 있지. 이십 대 때는 사실 내가 좋으면은 그냥 직진이잖아. 이 사람이 좀 싫은 내색을 표하, 표하든 나에 대한 감정이 약간 세모든 그거 상관없이 그냥 이제 들이 소위 말해 들이받았는데 삼십 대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부담 그 사람한테 부담이 될까도 있지만 나에 대한 약간 방어도 있는 거지. 그렇게 하다 내가 상처받기 싫으니까. 그래서 뭔가 이 모든 것의 결론이 내가 아무리 좋고 되게 호감이 있고 이래도 진짜 내 스타일이어도 어, 삼십 대 때는 좀 일련의 이유들로 인해서 포기가 빨라진다는 생각이 좀 들어.
삼십 대가 돼서 뭔가 빨라지고 있는 것 같다.
어, 맞아, 맞아. 포기가.
끝.
슬프구만.